안녕하세요, 청노루티비입니다. 오랜만에 사슴벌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, 우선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사슴벌레들의 활동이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사슴벌레 유충의 병가리를 한번 동영상 촬영하려고 해요. 지금 제가 오늘 병갈이 하려는 이 사슴벌레 유충들은 이 균사를 먹이로 지금 먹고 있는 네 마리의 애벌레에 대해서 오늘 한번 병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뭐 보통 사슴벌레는 뭐 발효톱밥을 먹어서 성충까지 자라곤 하는데, 이렇게 균사를 사용해서 이 녀석들에게 먹이를 공급해주면은 톱밥을 이용해서 사육한 애벌레에 비해서 크기가 더 커져서 많은 곤충 브리드들이 이 균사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이 균사에 있는 사슴벌레들을 다 끄집어내서 새로운 균, 균사로 병갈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. 병갈이 하기 전에 이 균사 비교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왼쪽에 있는 균사가 새로운 균사고, 이 오른쪽에 있는 균사가 애벌레들이 이제 먹고 남은 그런 시큰 흔적이 보이는 오래된 균사입니다. 이 균사에 있는 사슴벌레를 빼내기 위해서는 이 병에 이 테두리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줘서 이 균사가 한 번에 잘 빠질 수 있게 압력을 준 다음에 이 리빙 박스에다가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보시면은 사슴벌레 유충이 이게 다 이제 하얀 부분을 먹고 남은 부분, 부분이 이제 일반 발효톱밥밖에 남지 않아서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. 새 원래 있던 균사의 모습이 이렇게 전부 다 통 겉도 그렇고 통속이 이렇게 하얗게 균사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새로운 균사로 먹이를 공급해 주는 겁니다. 생각보다 잘 안 나와서 조금만 더 압력을 가해줘서 천천히 애벌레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게 이렇게 잘 안 나온다고 이 안을 이렇게 파게 되면은 잘못하다가 애벌레도 죽일 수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. 이 거의 지금 다 균사가 나온 상태고, 마지막으로 이제 한 덩어리 나오면은 사슴벌레 유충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균사에서는, 균사통에서는 모든 균사를 지금 뺀 상태고, 어, 이 솥밥물에서 사슴벌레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왕사슴벌레 삼 형의 유충을 발견했습니다. 이 녀석을 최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해서 이 새로운 이 먹이를 이 녀석에게 바로 공급을 해서 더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이 녀석을 이 균사를 먹을 수 있게 미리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다가 이 왕사슴벌레 삼령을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녀석에게 새로운 먹이가 마음에 든다면은 기어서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보통 사슴벌레 사육을 하는데 많은 비용을 들이고 싶지 않다고 하여도 음, 이 사슴벌레 애벌레를 키우면서 큰 크기의 성충 사슴벌레를 원한다면 톱밥 사육보다는 이렇게 균사를 사슴벌레들에게 제공을 해야지 멋있고 나중에 더욱 크기를 늘려나갈 수 있는 개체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냥 딱 봤을 때는 이 균사가 크림 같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같기도 한데 이게 딱딱하게 돼 있어서 그냥 일반 톱밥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사슴벌레가 구멍으로 절반 이상 들어갔습니다. 더 이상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 녀석을 한 곳에다가 두고 오늘 저의 동영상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